올해 초 시작된 의정 갈등이 국내 상급 종합병원들의 경영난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빅5 종합병원으로 꼽히는 연세의료원도 상반기에만 1,200억 원이 넘는 손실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금기창 연세의료원장은 기부형 펀드, 연구 지원을 통해 경영 정상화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김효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2월 제19대 연세의료원장에 취임한 금기창 원장. 취임과 함께 맞이한 것은 공교롭게도 의정사태였습니다. 의정 갈등의 장기화로 병원의 재정은 적자로 돌아섰고 경영난을 해결하는 것이 시급해졌습니다. 금 원장은 19일 가진 기자간담회에서 진료 수익으로는 더 이상 수익을 올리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정밀의료, 신의료기술을 선제적으로 도입해 수익화 모델을 만들어가야 한다는 복안을 내놨습니다.
결국은 이제 의료 이익, 진료 이익은 한계점에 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기부금이라든지 그러니까 의료 산업화를 통한 의료 기술 지주회사의 그런 투자를 통해서 저희가 기술 지주회사를 상장한다든지 아니면 뭐 특허를 우리가 licensing out 한다든지.
마이너스 0.5, 의료 사태가 일어나기 전 지난해 연세의료원의 진료 수익률입니다. 이미 마이너스로 돌아선 겁니다. 특히 의정 갈등으로 올해 상반기 추정 손실이 1,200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여 수익 다변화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작년부터 한 7년 동안 약 한 5천억의 기부금을 받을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되면 의료 수익이 줄어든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좀 보충할 수 있지 않을까. 연구와 진료가 같이 병행되는 그런 4차 병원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연구에 대한 투자도 하면서.
실제로 연세의료원은 올해 상반기 신진 교수의 연구 정착을 위한 지원금을 16억 원 넘게 지원했습니다. 특허나 기술 이전 관련 전문 인력도 적극 육성에 나섰는데 이로 인해 올해 10월까지 305건의 특허를 출원, 23건이 기술 이전에 성공해 계약액만 117억 원에 달했습니다. 연세의료원은 연구와 진료를 같이 하면서 중증 난치질환 환자를 위한 치료도 확대할 것이라고 밝히고 4차 병원으로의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